안녕하세요. 가랜드를 오늘 만들어 볼게요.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5호 코바늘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매듭 해주시고 긴 줄 당겨주면 줄어들어요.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수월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줄여주시고 사슬뜨기 하나, 그 다음에 사슬 기둥코 하나. 자, 그러면 총 2개가 생겼죠? 뒤로 돌리면 코산이 2개 보이는데요. 첫 번째 코산에 늘려뜨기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코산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를 한 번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늘려떴어요. 자, 이게 1단이고요. 2단 갈게요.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편물 뒤집어서 첫 번째에 늘려뜨기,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그 다음 코도 늘려뜨기, 다음 단 사슬 기둥코 첫 번째 편물 뒤집어서 첫 번째 코는 늘려뜨기, 짧은뜨기 2개, 하나, 둘, 다음에 늘려뜨기, 자, 늘려뜨기. 자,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4개, 하나, 둘, 셋, 넷. 다음엔 늘려뜨기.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짧은뜨기 쭉 떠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코 해주시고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 마지막은 늘려뜨기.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늘려뜨기. 다음 단. 다음 단은 짧은뜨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사슬 기둥코 해주고 편물 돌려서 첫 번째 코는 늘려뜨기, 짧은뜨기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은 늘려뜨기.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편물 뒤집어서 짧은뜨기 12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마지막 열둘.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은 늘려뜨기. 다음 단으로 갈게요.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짧은뜨기 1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마지막은 늘려뜨기. 자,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 짧은뜨기 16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마지막 16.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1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은 늘려뜨기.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해주시고 짧은뜨기 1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마지막 18. 자, 다음 단 가볼게요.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마지막 늘려뜨기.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해주고 편물 뒤집어서 짧은뜨기 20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20. 자, 다음 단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늘려뜨기, 짧은뜨기 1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마지막은 늘려뜨기.
마지막 단이에요. 사슬 기둥코 편물 뒤집어서 짧은뜨기 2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마지막 스물둘. 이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을 떠봤고요. 밑에 테두리 둘러뜰게요. 자, 이 상태에서 사슬 기둥코 하나. 자, 이제 옆면으로 쭉 내려갈 거예요. 보시면 단과 단 사이사이에마다 하나씩. 자, 보시면 여기 하나, 잘 들어가는 곳, 여기 둘, 이렇게 갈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마지막 18. 자, 이쪽으로 쭉 18코를 내려왔고요. 정 가운데 정 가운데 꼭지점, 여기에 짧은뜨기 3코를 해줄 거예요. 같은 자리에 3개, 둘, 또 같은 자리에 셋, 한 코에 3개 해줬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서 실도 숨겨져 가면서 뜰게요. 총 18개, 반대편이랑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18 하고 맨 위에 마지막 코에 빼뜨기, 맨 끝에 있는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해서 실을 잘라주시고요. 뒤에 숨겨가면서 떠줬던 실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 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삼각형 가랜드 밑에 달리는 삼각형이 완성됐고요. 여기 있는 실을 먼저 정리해 볼게요. 돗바늘 연결해서 몇 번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신 다음에 편물 뒤집어서 실을 숨겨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을 숨겨줄 건데, 여기는 둘러떠서 이쪽 부분이 통통한데 위쪽 부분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밋밋하니까 여기 끝까지 실을 다 숨겨줄 거예요. 여기 끝까지 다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맨 윗줄을 실로 다 숨겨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숨겨줬고 여기 마지막 실은 잘라주세요. 이쪽이 앞모습이에요. 이쪽. 자, 그러면 저는 총 4개의 삼각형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이런 순서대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연결할게요. 먼저 사슬 30코 매듭 만들어 주시고요. 사슬 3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렇게 30개 하고 한 개 가져오셔서 빼뜨기로 연결해 줄 거예요. 빼뜨기로 연결. 이런 느낌으로 한 코 한 코 옆으로 가면서 다 빼뜨기로.
자, 이렇게 연결했고요. 중간 부분은 사슬 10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새로운 거 갖고 가랜드 갖고 오셔서 같은 방식으로 빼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동일한 방식으로 쭉 연결해 줄 거예요. 그럼 연결하고 올게요. 자, 마지막 끈 30개까지 사슬뜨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자르시고 실을 마지막 부분은 꽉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끝에가 매듭처럼 마무리가 돼요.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약간의 여유를 두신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처음 시작한 곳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여유를 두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제가 아까 빨간색부터 빼뜨기를 했는데요. 원하시는 순서대로 하려면 반대쪽, 그러니까 맨 왼쪽에 있는 색깔부터 하셔야 이 순서대로 나옵니다. 아까처럼 분홍색부터 하면 반대로 파란색이 맨 왼쪽으로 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풀고 파란색부터 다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쁜 가랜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더 많은 다양한 색상으로 더 길게 하셔도 되고 무늬 넣으셔도 되고 땡땡이 같은 거 아니면 여기에 뭐 눈, 코, 입 이런 거 자유롭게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